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린 시즌즈 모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린 시즌즈는 마인크래프트에 완전한 계절 시스템을 추가해주는 모드입니다. Serene Seasons를 설치하면 날씨, 생물 군계, 작물, 시각적 환경에 영향을 주는 계절 주기가 게임에 통합됩니다. 이 모드는 복잡한 외부 기능을 추가하지 않으며 설치하면 호환되는 생물 군계에서 계절 변화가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모드는 칠 년 전에 만들어졌고 육 일 전에 업데이트 되었으며 약 팔천팔백삼십만 명의 사용자가 있습니다. Serene Seasons를 검색한 후 CurseForge 섹션으로 가서 Files Mod Loader로 이동해 Forge를 선택하고 일 점 이십 점 일 버전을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세 개의 버튼을 누르고 파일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됩니다. 이 파일은 Windows 플러스 R, AppData, Roaming, Minecraft 폴더, 그리고 Mods 폴더에 저장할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이 파일을 아무 문제 없이 저장할 수 있어요. 또한 Relations, Fabric 에이피아이로 이동할 거예요. 알겠죠? Fabric에서 플레이한다면 이걸 얻어야 하고 Forge와 Fabric 모두 사용한다면 Glitch Core가 필요해요. 일 점 이십 점 일 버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면 모드를 아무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좋아요. 마인크래프트에서 세렌 시즌스의 계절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마인크래프트에서 세렌 시즌스는 온대 생물 군계의 봄, 여름, 가을, 겨울 등 네 가지 주요 계절을 도입합니다. 각 계절은 온도, 강수, 유형, 환경의 시각적 모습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시스템은 전체적으로 적용되지만 플레이어가 있는 생물 군계에 따라 영향이 달라집니다. 또한 세렌 시즌스는 하위 계절도 추가합니다. 각 하위 계절, 아니 각 세렌 시즌스의 계절은 초기, 중기, 그리고 후기 단계로 나뉩니다. 각 하위 계절은 마인크래프트에서 팔 일 동안 지속되어 한 계절당 총 이십사 일이 됩니다. 이 단계들은 온도, 잔디 색상, 얼음 녹음, 날씨 빈도의 점진적인 변화를 결정합니다. 사실 눈치챘는지 모르겠지만 정글의 초록색이 훨씬 더 선명하죠. 그렇죠? 아마 여름이라서거나 아니면 shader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럼 마인크래프트의 세렌 시즌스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기본적으로 봄은 기온이 올라가고 풀은 연한 초록색이 되며 비가 더 많이 오고 눈이 녹기 시작해요. 보세요. 지금은 봄이에요. 만약 제가 지금 여름으로 가면 보시다시피 기온이 높고 풀은 노랗게 변하고 번개 폭풍이 자주 일어나요. 만약 가을로 가면 기온이 점차 내려가고 잎과 풀은 주황색이 되며 추운 biome에서는 이른 눈이 내릴 수 또한 보시다시피 잎의 색깔도 이 멋진 주황색으로 약간 변. 마지막으로 겨울인데 겨울은 보시다시피 모든 것이 완전히 회색, 거의 종말론적인 톤과 급격한 기온 하락, 잦은 눈보라, 강이 얼고 비가 전혀 내리지 않는 상황. 자, 이렇게 됩니다.
사실 이건 모든 modpack에 있는 종말론적 필터와 똑같아요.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열대 계절들이 있죠. 정글, 사바나, 사막 같은 열대 생물 군계에서는 세렌 시즌즈가 기존 계절을 두 가지 주기로 대체합니다. 겨울에 시작해 늦봄에 끝나는 우기에는 중반에 풀이 더 푸르러지고 사막과 사바나에도 비가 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건기, 즉 지금 우리가 있는 여름에는 약간 노랗게 변하고 중반에는 어떤 열대 생물 군계에도 비가 오지 않아요. 알겠죠? 계절은 생물 군계마다 다르게 영향을 미쳐서 한 세계에서 어떤 곳은 눈이 녹고 다른 곳은 여전히 얼어 있을 수 있어요. 또한 작물 성장에도 영향을 미치는데 세렌 시즌즈는 각 작물에 음, 비옥한 계절을 할당해요. 알겠죠? 비옥한 시기에는 작물이 정상 속도로 자라고 뼈가루를 흡수하지만 그 외의 시기에는 성장이 훨씬 느리고 발전하려면 더 많은 자원이 필요해요.
좋아요. 마인크래프트에서 시즌 또는 세렌 시즌의 달력은 어떻게 나오나요? 기본적으로 달력은 세렌 시즌이 마인크래프트에 추가한 두 가지 아이템 중 하나이며 종이와 시계로 만들어요. 알겠죠? 보시는 것처럼요. 중앙에 시계가 있고 주위에 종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현재 계절, 세부 계절 단계, 그리고 다음 변화까지 남은 날짜를 보여줍니다. 온대 biome과 열대 biome 모두에서 작동하며 인벤토리 안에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돼요. 알겠죠? 즉 커서에 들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보시다시피 커서를 위에 올리면 팔 일 중 일 일째라고 뜨고 한여름이며 초기 건조기라고 표시돼요. 이해되셨나요? 이것이 달력이 제공하는 정보입니다. 좋아요. 시즌 센서는 어떻게 사용할까요? 시즌 센서는 어, 선택한 계절에 따라 redstone 신호를 방출하는 블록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설정할 수 있어요. 활성화된 계절과 일치하면 센서는 계속 신호를 보내서 계절 주기에 따른 자동화가 가능해요. 기본적으로 어떻게 제작하나요? 네더 석영, 달력, 조약돌 반 블록 세 개와 유리 세 개로 만들 수 있어요. 달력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작동합니다. 그리고 우클릭하면 여기서 볼 수 있죠. 알겠죠? 어떤 계절을 찾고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이 경우에는 봄을 찾고 있네요. 이번에는 여름인데 보시다시피 redstone 신호가 육이 나옵니다. 가을은 신호가 영이고 겨울도 신호가 영이에요. 알겠죠? 반면에 예를 들어 작물이 있고 계절이 아닌 시기에 재배하고 싶다면 이 모드는 계절 효과를 세 가지 방식으로 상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작물 위 열다섯 블록 이하의 유리 블록으로 온실을 짓는 것입니다. 즉 기본적으로 우리의 농작물을 유리로 덮는 것이죠. 또한 계절에 상관없이 벌을 이용해 작물의 수분을 할 수도 있고 사십팔 층 이하 지하에서 하늘 노출 없이 재배할 수, 이것들은 여름에도 그 계절에 구할 수 없는 작물을 재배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이게 다예요. 정말 간단하죠. 마음에 드셨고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